안녕하세요, 토깽이 친구 여러분, 반갑습니다. 요루루예요. 오늘도 집 꾸미기 영상으로 우리 토깽이 친구들을 찾아왔는데요. 오늘 우리 토깽이 친구들이랑 같이 꾸며볼 집 꾸미기의 주제는 바로 벚꽃을 주제로 집을 꾸며볼 거예요. 이제 슬슬 벚꽃이 필 시기인데 거기에 맞춰서 핑크 인테리어의 좀 사랑스러운 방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볼게요. 오늘도 이 작은 집에서 꾸며줄 거고요. 우선 벽과 바닥 작업 먼저 시작해줄게요. 우선 바닥은 나무 바닥 패널로 깔아줄 건데 약간 이런 핑크빛이 오묘하게 도는 이 색깔로 바닥을 쭉 깔아주도록 할게요. 어. 네, 바닥을 깔아줬는데 이쪽 부분은 약간 신발장 느낌으로 그냥 이 흰색 타일을 깔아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은 벽지를 깔아줄 건데 그냥 러그로 약간 파스텔 핑크를 사용해줄 건데 한번 예쁘게 색을 뽑아보겠습니다. 기본적인 벽과 바닥은 전부 다 깔아줬는데 이번에는 천장을 좀 특별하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하프 바닥 패널로 가운데를 제외하고 뺑 둘러주도록 하겠습니다. 토깽이 친구들은 벚꽃 피면 막 남자친구랑 구경 가나요? 정말 부럽다 부러워. 최근에 댓글로 남자친구 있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계시거든요? 없습니다. 벚꽃 피면 괜히 막 기분이 몽글몽글하니 좋은데 막상 나가면 커플 천지잖아요? 뭐하러 봅니까? 네. <laughs> 이쪽에 약간 포인트로 직사각형 빔을 좀 볼록하게 이런 식으로 설치해주도록 할게요. 여기 가운데에는 뭔가 벚꽃 모양을 만들어서 먼저 장식해주도록 할게요. 병코풀 소형을 테두리에 둘러주고 가운데 벚꽃을 제가 직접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 하트럭으로 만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벚꽃을. 크기 줄여주고 색깔을 벚꽃잎 색깔로 한번 지정해 볼게요. 이런 식으로 안쪽을 살짝 하얗게 해서 크기 줄여주고 클론해주고 돌려주고 이런 식으로 벚꽃을 만들어줄게요. 어, 벚꽃 느낌 나는데? 예쁘다. 어, 진짜 벚꽃 같지 않나요? 천장은 우선 이렇게 놔주고 모서리마다 직사각형 빔을 넣어주도록 할게요. 입구 쪽에 퀸즈랜드 도어 프레임 설치해줄게요. 아, 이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천장 모서리 부분에 제가 원래 몰딩을 설치를 많이 하는데 좀 각진 느낌을 더 내고 싶어서 마저 둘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설치가 끝났습니다. 벌써 좀 예쁜 느낌인데요? 제가 저번에 새학기 집 만들 때 썼는데 이 퀸즈랜드 벽이 너무 예쁜 거예요. 벽에 붙였을 때. 그냥 붙이기만 했는데 완성도가 올라가는 느낌이에요. 벽이랑 똑같은 핑크색으로 변경해주고 쭉쭉쭉 설치해줄게요.
네, 설치가 끝났습니다. 천장, 바닥, 벽 작업을 끝내줬으니 이 집과 어울리는 샤랄라한 창문을 배치해보겠습니다. 일반 창문을 이런 식으로 색을 수정해줬어요. 대형 창문이랑 일반 창문이 약간 하얀색이 빛나는 게 살짝 달라서 일반 창문을 써줘야 할 것 같습니다. 쿼터 창문 추가해서 모양 예쁘게 만들어줄게요. 이 창문을 쫑쫑쫑 설치해주도록 할게요. 여기 가운데 공간은 뭔가 그림이 걸려있는 듯한 느낌을 내줄 거예요. 이 네잎식물을 이거 색깔이 바뀌나? 우와, 바뀐다. 벚꽃들 소형을 떼서 이 벚꽃의 잎처럼 뒤쪽에 깔아줄게요. 이런 식으로. 이 그림이 뭐라고 이렇게까지 힘을 주는 거야, 난. <gasps> 만드는데 돈이 엄청 들었네. 근데 비싼 만큼 벽을 예쁘게 채워주는 느낌이라 마음에 쏙 듭니다. 그 다음에 침대 놓을 자리를 이쯤으로 할 건데 결승선 체크 무늬 러그를 크기를 키워서 올려준 다음에 색깔 변경해줍니다. 볼록볼록한 러그가 완성이 되죠. 여기 위에다가 퀸즈랜드 침대를 올려주도록 할게요. 색깔 예쁘게 수정해줍니다. 완전 벚꽃 침대 느낌. 아, 이 비싼 그림을 여기 위에도 올려주면 귀여울 것 같아요. 이게 자체의 색깔이 너무 예뻐서 조명 정도만 노란기를 빼주겠습니다. 시계 설치해주고 퀸즈랜드 문프레임도 이런 식으로 장식을 해주면 훨씬 화려해 보이고 예쁘네요. 이쪽에는 수납장 공간을 만들어줄게요. 저는 핑크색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토깽이 친구들은 핑크색 좋아하시나요? 좋아하시겠지? 날 좋아하니까. 여기도 창문을 설치해주면 좋을 것 같네요. 이 창문을 그대로 클론해서 가져와야지. 네, 옆쪽 공간은 이런 식으로 마무리해주고 침대랑 붙여서 이렇게 배치해주고 이 앞쪽에는 아이스크림 가게 테이블을 예쁘게 배치해볼게요. 사실 벚꽃을 주제로 몇 년 전에 집 꾸미기를 하긴 했었거든요. 집이 아니라 네일샵 만들기였는데 기억하시는 분이 있으려나 모르겠네. 너무 오래전이라. 여기 위에 예쁘게 올려줍니다. 완전 느낌 사는데? 예쁜데? 이쪽은 작게 부엌을 만들어줄게요. 결승선 체크무늬 러그도 붙여서 이쪽 부분만 뭔가 벽에 타일이 붙여져 있는 것처럼 표현해볼게요. 훨씬 뭔가 부엌 같은 느낌이 나지 않나요? 옆쪽에는 샤워 선반을 이용해서 뭔가 부엌의 용품 같은 걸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 여기도 이 볼록볼록한 러그를 깔아줄게요. 오, 예쁘다. 펫을 위한 공간도 하나 설치해줄게요. 이 아이템 너무 귀엽다. 벚꽃 카펫 살짝 깔아주고 펫을 위한 밥그릇, 물그릇 깔아줍니다. 허전한 부분은 서랍장을 추가해서 메워줄게요.
됐다! 네, 토깽이 친구들, 어우, 밤이 될 때까지 열심히 꾸며봤는데요. 오늘 만든 집 마지막으로 구경하시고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들어오세요. 짜잔! 오늘 열심히 만든 벚꽃 컨셉으로 만든 집이에요. 천천히 둘러보시면 우선 이쪽은 작은 부엌 공간을 만들어줬어요. 이 볼록볼록한 결승선 러그를 사용해서 물이 튀기지 않게 깔아줬고요. 어, 왕궁 세트를 사용해서 좀 고급스럽고 러블리한 미니 주방을 만들어봤습니다. 이쪽은 펫을 위한 공간인데요. 벚꽃 러그와 이제 벚꽃 핑크 색깔을 이용해서 펫이 쉴 수 있는 벚꽃 느낌의 펫 공간을 만들어봤고요. 그리고 여기는 침실 메인이죠. 핑크색을 사용을 많이 해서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해봤고요. 이 짱 비싼 그림을 곳곳에 달아줘서 벽을 좀 포인트를 많이 주어봤어요. 천장에는 이런 장식을 설치했고요. 전체적으로 보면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오늘은 꾸미는데 와, 구천사백사십일 달러 정도 들었다고 합니다. 와, 역대급으로 돈을 많이 썼는데요. 거의 만 달러 집이에요. <laughs> 아니 세상에. 오늘 집 꾸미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제가 또 꾸며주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시는 주제의 집이 있다면 언제든지 추천해주세요. 그럼 우리 토깽이 친구들, 유바!